이번에는 특별히 우리 사구, 어, 사순절 소그룹 교제의 주제도 에, 하나님과의 교제, 이런 주제를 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아, 이번 우리 고난주간 집회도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주제 가운데 여섯 가지를 가지고 말씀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과의 교제 세 번째 시간으로 소망으로 사는 사람, 우리가 정말 하늘나라 소망을 가지고 살 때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맺어지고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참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 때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때 저 강원도 깊은 산골에 상수라는 아이가, 어린 아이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상수가 아주 어린 나이인데 옛날 육이오 때 뭐 젊은 분들은 전혀 이해를 못하겠지만 그때 사실 뭐 고무신 신고 다니잖아요. 고무신도 뭐 참 짚신 신고 다니다가 겨우 이제 고무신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시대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 상수의 큰 아버지가 어느 날 노란 고무신 하나를, 한 컬리를 선물로 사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수는 그 노란 고무신이 얼마나 좋은지 생전 처음 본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걸 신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늘 그냥 가슴에 안고 손에 들고 학교를 가도 신지 않고 손에 들고 가고 뭐 이렇게 어딜 가나 이제 가슴에 품고 손에 들고 다녔는데, 하루는 그 개울에 이 놀러 나갔다가 이 좀 때가 묻었어요. 그래서 그 때를 씻으려고 고무신을 그 개울물에서 씻다가 그냥 한 짝이 그냥 물에 떠내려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 상수 큰일 났죠. 그래서 그거 한 짝 그 떠내려가고 있는 그 고무신 한 짝 건지기 위해서 계속 강을 따라 내려갑니다. 건질 수가 없는 거야. 결국 그래서 이제 자기 집도 잃어버리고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는 거예요. 요즘 같으면 뭐 휴대폰도 있고 요즘 같으면 뭐 아이를 잊어버려도 금방 찾잖아요. 옛날 육이오 이후에는 잊어버리면 못 찾았습니다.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이 상수 이 아이는 긴 세월 동안 머슴살이도 하고 얻어먹기도 하고 그런 가운데 얼마나 한많은 인생을 사는지 몰라요. 그러다가 우리 한국의 천구백팔십삼 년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케이비에스 방송국이 이산가족 찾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 상수가 삼십여 년이 지난 뒤에 이산가족 찾기 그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게 됐어요. 신청을 해가지고.
마침 그 이 상수가 티비에 나와서 이 프로 어, 출연하는 그때에 그 방송을 누가 보고 있냐면 그 상수의 에, 형수 되는 분이 그 방송을 보고 방송을 연락을 해가지고 드디어 이제 가족 상봉을 하게 됩니다. 삼십여 년 만에 이 상수가 가족을 만나기는 했지만 어머니는 이미 몇 년 전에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나이가 뭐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육십여 세밖에 안 됨에도 불구하고 치매에 걸려가지고 아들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뭐 가족 상봉은 했는데 그 비디오 카메라 앞에서 이 상수가 하염없이 그냥 말도 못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 장면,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사람들은 이 상수의 인생이 참 불쌍하다 그런 말들 하지 않습니까? 누구라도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어쩌면은 그 상수만 불쌍한 인생입니까? 이 세상 우리 주위에도 이 상수보다 어쩌면 더 불쌍한 인생, 더 한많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가운데도 정말 보잘것없는 그 노란 고무신, 그 노란 고무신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안절부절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요? 나이아가라 폭포를 제가 한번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만은 겨울 되면 굉장히 춥죠. 큰 얼음 덩어리들이 많이 떠내려가고 있는데 그 얼음 덩어리 위에 어떤 독수리 한 마리가 거기에 딱 올라앉아 가지고는 그 얼음 덩어리가 지금 계속 떠내려가고 있는데 거기서 물고기를 아주 신나게 맛있게 주워 먹고 주워 먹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폭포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떨어지게 낭떨어지게 됐는데 그럼 펄쩍 일어나 날아가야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물고기 주워 먹는 재미가 너무 솔솔한 거예요. 거기에 빠져가지고 그냥 기회를 놓쳤어요. 한참 물고기를 주워 먹다 보니까 아니 폭포에 지금 다가온 거예요. 그래서 펄쩍 날려고 그러는데 그만 이 독수리의 발이 그 얼음덩이에 붙어가지고 달라붙어가지고 발이 떨어지지 않아서 결국 그 얼음덩어리와 함께 결국 폭포에 떨어져 죽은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는 그 독수리와 다를까요? 그 상수와 다른, 정말 다른 인생을 우리가 살고 있을까요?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뭘 가르치고 있습니까? 남의 밭에서 일하던 어떤 한 농부가, 남의 밭이에요. 남의 밭에서 일하던 농부가 밭을 갈다가 보물을 발견한 거예요. 밭 속에 숨겨져 있는 보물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보물을 샀다. 그 진주를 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보물이, 우리가 발견한 보물이 뭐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두 가지를 해야 되는, 첫째, 보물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진짜 내 인생에 있어서 정말 값어치 있는 보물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 가장 값어치 있는 보물이 무엇일까요? 천국입니다. 천국. 결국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은 천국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고 우리의 가장 보배로, 가장 귀한 보물로 우리가 발견했어요. 이미 발견했고 그 보물을 우리가 지켜나가야 됩니다. 그 보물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그 보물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에 추구하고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물질입니까? 권력입니까? 명예입니까? 뭘 우리가 추구하고 살아갑니까? 우리가 과연 추구하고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이 정말 내 인생에서 가장 귀한 보물일까? 아니면 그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필요한 것 정도에 불과할까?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것의 거의 대부분은 우리가 정말 추구해야 될 가장 귀한 보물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생활하는데, 인생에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 정도지 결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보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에게 보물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 농부처럼, 농부처럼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보물은 천국입니다. 결국 우리는 천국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 비행기가 이륙을 할 때, 예, 이륙을 할 때 여러분 창가를 한번 내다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뭐 비행기를 타면 언제나 창가에서 내다보게 되는데 보면요, 그 큰 그 빌딩이나 집들도 장난감처럼 보이잖아요. 장난감처럼. 자동차는 조그마한 무슨 개미 한 마리 기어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예, 사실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이 땅에서 바라보면 그 집 빌딩이 크고 자동차도 좋아 보이지만, 그러나 천국에서 바라본다고 생각하면, 소망의 눈으로 바라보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그 빌딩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얼굴이 좀 이쁘고 좀 못났다, 그것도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좋은 집에 산다, 좋은, 좋지 않은 집에 산다, 그것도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 뭐 코가 납작하다, 코가 좁빗하다, 키가 크다, 키가 작다, 그것도 뭐 별것 아닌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뭐 그런 것 가지고 우리가 열등감 가지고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유언장을 쓸 때 가장 어, 많이 쓰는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첫째는 미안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용서해다오. 세 번째는 사랑한다. 이 세 가지 단어라고 합니다.
아, 이것은 죽을 때에 비로소 깨닫게 되는 단어인데, 죽을 임시가 되면 평소에 그렇게 귀하게 여기던 것, 뭐 그렇게 뭐, 뭐 애착을 가지고 살던 그거 생각 안 난대요. 죽을 임시가 되면 딱 유언장을 쓰기 위하여 펜을 손에 들게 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단어가 바로 용서해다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이거래요. 서울 벽제 납골당에 가면은 필기대가 있어요. 이 편지를 쓰는 필기대인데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앞서 보낸 그 사랑하는 남편이나 아내나 자식이나 부모에게 쓰는 그 필기대가 있는데, 거기 보면 정말 유족들의 애틋한 편지가 많이 써져 있는데 그 편지를 모아서 눈물의 편지라는 책이 발간되어졌는데 그 책에 보면 이렇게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여보, 당신이 내 곁에 없다는 것을 부인하고 또 부인하면서 당신을 부르다가 어느새 눈물이 고이곤 합니다. 당신이 있을 때는 몰랐는데 왜 당신이 이토록 그리운 것입니까? 평소에 당신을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해주지 않고 다정다감한 잔정은 없었어도 당신이 얼마나 나를 사랑했는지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당신에 대한 미움은 이제 다 없어졌어요. 당신을 미워했던 것 하나님 앞에 다 속죄하고 살래요. 여보, 나 죽으면 당신 앞에 무릎 꿇고 빌, 빌 거야. 정말 미안해요. 생전에 당신에게 잘못해줘서. 저는 이 편지, 이 글을 읽으면서 꼭 나중에 내가 죽으면 누가 아마 쓸 편지 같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마는, 정말 우리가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을 깨닫게 되는 시기는 바로 죽음에 이르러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평소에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야 됩니다. 천국을 바라보고 살 때 그것을 가리켜서 소망의 눈을 뜨고 산다 그렇게 말할 수 있고, 그래야 나중에 결코 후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는 제가 오늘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찾아보니까 일 년에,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작년, 재작년에 얼마나 죽고 일 년 한 해에 얼마 죽였나, 오천구백만 명이 죽었더라고요. 그 한국 인구가 일 년에 죽는 거예요. 한국 인구가. 사실 그 죽어야 될 사람 정해져 있습니까? 일 년에 오천구백만 명, 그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일 년에 그 오천구백만 명 중에 내가 포함 안 된다고 여러분 자신할 수 있나요? 아무도 자신하지 못합니다.
우리와는 상관없다, 나와는 상관없다, 그런 생각 드십니까? 큰 오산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복받은 중에서 가장 큰 복은 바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것처럼 천국을 소유하는 것인데, 우리는 이 천국, 이 천국을 발견할 수 있어야 돼. 천국이 나의 보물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어야 되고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직도 교회에 십 년, 이십 년 드나들면서도 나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보물이 천국이라는 사실을 발견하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는 분명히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발견할 것뿐만 아니라 그 보물을 발견했으면 그 농부처럼 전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보물을 사야 됩니다. 천국을 사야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천국을 소유했습니다. 소유했어요. 소유했, 소유한 이 천국이 정말 좋은 곳이라는 것 여러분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천국이 좋은 데라는 사실은 우리가 다 알아요. 알기는 아는데 그 천국에 가려고 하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가고 싶어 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돈 있고 건강 있고 좋은 집에 살면 천국보다는 이, 이, 이 세상이 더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개똥밭에 살아도 이 생이 저승보다 낫다. 그것은요, 그것은 예수 믿는 사람이 하는 이야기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해서 될 말이 아닙니다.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 천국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화를 찾지 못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죠. 요즘 한국에서는 성형수술이 발달해가지고 뭐 너도나도 뜯어고치잖아요. 티비를 보면 아니 그 뭐, 뭐 아이돌 가수들이나 탤런트들 보면 거의 그 얼굴이 그 얼굴이고 거의 비슷비슷해도 구분이 잘 안 돼요. 에, 제 생각에는 뭐 적당하게, 에, 적당하게 조금 뭐, 뭐 눈썹이 처졌다. 저도 이거 좀 올렸습니다만은 그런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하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 너무 많이 뜯어 고치는 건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왜 그런가 하면 너무 많이 뜯어 고치면 나중에 천국에 들어갈 때 예, 상당히 수속 절차가 좀 복잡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이름은 맞는데 이름은 맞는데 얼굴이 아니거든. 그래서 수문장이, 천국 수문장이 베드로인지 누군지 모르지만 어쨌든 천국 수문장이 있다가 어, 도저히 알아보지 못하면 너, 너 도대체 누구냐? 어? 어, 이름하고 틀리네. 예, 그러면 참 곤란하지 않겠나. 예, 우리 천국의 소망이라는 것은 먼 훗날 그냥 우리를 위해서 예비되어져 있다, 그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에요.
천국 소망을 가졌다고 하는 것은 미래의 그 천국 소망을 지금 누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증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그 세계를 지금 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잡히지 않는 그 천국을 지금 누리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천국 소망인 것입니다. 어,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큰 집을 사놓고 한 달 후에 이사 간다 그러면 지금 사는 것이 작은 집 좀 불편해도 그냥 행복하잖아요. 한 달 후 보장이 돼 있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에, 그와 똑같이 정말 천국 소망으로 사는 사람은요, 이 땅에 뭐, 이 땅에 좀, 좀, 좀 잘못 살아도, 힘들게 살아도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우리 교회 안에도 뭐 몇 분 권사님들 한번 보세요. 내가 볼 때는 그래요. 아무래도 제가 여러분보다 더 형편을 잘 알잖아요. 저 권사님은 도대체가 뭐 웃을 일이 내가 볼 때는 별로 없어요. 어? 뭐 입에서 중얼중얼 찬송할 그 만한 그런 사정이 상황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중얼중얼 그냥 찬송하고 어, 기쁘게 즐겁게 살아가는 거 보면 이해가 안 되죠. 믿음의 눈으로 보면, 보지 않으면 절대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소망의 눈으로 우리 주님 십자가에 못 박힌 그 못 자국 난 구멍을 바라보면, 통해서 바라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죠. 수년 전에 제 사돈 그 권사님, 그러니까 피터 장로님 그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장례식에 제가 참석했습니다. 그 뭐 나성 영락교회 큰 교회고 하니까 또 올해 개척 멤버고였고 그러니까 어 뭐 조객들이 많이 모였죠. 많이 모였는데 장례식 끝나고 로즈힐 묘지로 이제 이동을 하잖아요. 운구차 이동을 하니까 그 운구차 뒤에 전부 그냥 라이트를 켜고 뭐, 뭐 많은 차량들이 따라와요. 따라하는데 그 차량들을 그 호위하는 에스코트하는 그 사이카가 있잖아요. 사이카 세 대인지 네 대인지 모르겠지만 여러 그 사이카가 그냥 앞으로 손살같이 앞으로 갔다 가서는 또 길을 열어주고 또 뒤에 또 길을 막아주고 뭐 그러면서 계속 에스코트를 해가지고 그 로즈힐까지 가잖아요. 그때 제가 느낀 것이 있거든요. 그때 제가 뭘 느꼈냐? 아니, 육신이 죽어서 장사 지내는 어, 이 장례식도 묘지에 가는 것도 어, 저렇게 사이카들이 그냥 호위를 하고 에스코트를 하고 아주 신나게. 자, 여러분, 운구 행렬은 사실은 아무도 가로막지 못하거든요. 빨간 신호등도 운구 행렬은 가로막지 못해요. 스탑 못 시켜요. 길을, 거리를, 길을 지나던 그 행인도 그 운구 행렬은 피해줘야 돼요. 그냥, 그냥 가는 겁니다. 그냥 가는 겁니다. 신나게 가는 거예요. 그걸 제가 보면서, 아니, 사람이 죽어서 육신이 장지로 가는 것도 저런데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인 우리가 나중에 죽어서 천국 들어갈 때는 참 장관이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마도 제 생각에 그 권사님, 그리고 또 우리 그 원경수 권사님, 믿음으로 살다가 천국 간 이런 권사님들, 그분들이 천국을 들어갈 때 어떤 모습으로 들어갔을까? 황금길을 사뿐사뿐 걸어 들어갔을까? 아니면 하늘에서 보내준 황금마차를 타고 들어갔을까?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사이카 정도가 아니고요. 사이카 정도가 아니고 아마도 어떤 모습으로 찾아왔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그 권사님이나 원경수 권사님, 믿음으로 살다가 천국 가는 사람들, 천국 문에 입성을 할 때 아마 대단하지 않겠나? 예, 호의를 해가지고 그냥 대단하지 않겠냐? 예, 아이작 와츠라는 사람이 찬송가 이백사십구 장에서 장차 우리가 천국문에 들어갈 그것을 상상을 해가지고 이런 찬송시를 썼죠. 저 하늘 황금길 나 이르기 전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앞에 점점 가까워져 오고 있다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언제인지 몰라요. 나이도 상관없습니다. 음? 뭐 젊고 늙은 것도 상관이 없어요. 부자로 사나 가난하게 사나 그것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하나님이 오라 하시면, 하나님이 가라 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이 가라 하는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이 오라 하는 대상이 되어야 되겠죠. 저는 이 시간에 우리 아름다운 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오라 하시는, 가라 하는, 지옥으로 가라 하는 대상이 아니라 오라 하는 대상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날이 언제일까요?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그날까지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줄 확신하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소망의 종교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눈에 보이는 거 그거 뭐 바라는 사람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는 사람이 진짜 제대로 인생을 사는 사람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쪼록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어차피 저주받은 이 땅, 저주받은 이 땅, 이게 사는 동안에는 어쩔 수 없이 예수 믿으나 안 믿으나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삶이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천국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 소망 붙들고 끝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